끠끼튜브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무엇을 하냐면요, 오늘 해볼 게임은 국산 게임 인조이 체험판이고요. 이제 숲에서 게임키를 주셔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바로 해볼까요, 여러분? 아! 잠깐만. 시작 전에 확인할게. 내가 저번에 하던 게 이어지는지 그거 중요하거든? 아, 근데 이거 너무 예쁘다. 내 취향은 아니긴 한데 왜 이렇게 잘 어울리지, 얘랑? <laughs> 삼십 대 중반 같기. 빨간 약 공개할게요. 어때요? 노란 약. 빨간 약 말고 노란 약. 이거 저장해야겠다. 지금 만든 것도 나중에 정식 버전에서 사용할 수 있대. 내가 만든 거 어디서 봐요? 내가 열심히 만들었는데. 어? 어. 안녕하세요. 아, 여러분, 근데 그때 캐릭터 만드는데 한 두세 시간 걸렸던 걸로 기억해가지고 오늘 그냥 대충 만들고 한번 건축 스튜디오 하러 가볼까요? 어? 좀 뭔가 한국인 닮았는데? 어? 한국인 같은. 어? 한국인 같은! 와, 국산 게임이라 그런지 뭔가 한국 스타일 되게 많아. 아니, 님들 취향은 뭐예요, 일단? 그냥 예쁜 <laughs> 여자. <laughs> 야, 그런 얘기 하지 말고. 여자면 된다니 그게 무슨 <laughs> 말이야. 한 이 정도가 자연스러운 것 같기도. 이게 좋아, 이게 좋아. 나 지금 보는데 블러셔가 좀 뜨는 것 같아. 이거 할까? 어때? <laughs> 박성훈 같은. <laughs> 야, 잠깐만. 아, 잠깐만. 아, 닮은 것 같아. 어떡해. 아, 이거 왜 얘기했어요? 아, 닮았잖아. 박수. 완벽한 피조물. 인조이 만들기 완료! <laughs> 자, 여러분 이제 정말 본 게임 한번 시작해볼까요? 어? 내 캐릭터가 아니잖아. 얘 어디 갔어? 내가 열심히 만든 내 캐릭터는 안 되는 거야? 왜요? <laughs> 잠깐만, 건축 모드에서 안 돼? 그럼 우리 뭐 한 거야? 아이, 뭐 어때? 외관. 헉, 너무 어려운데? <laughs> 자, 이거 어디부터 <laughs> 시작인가요? 뭔가 이렇게 하는 건 아닌 것 같지만 맞으면서 배우면 되겠죠? 여러분, 저 근데 가구 배치는 좀 잘해요. 저 오늘의 집 많이 해봤거든요. 일단은 담장부터 예쁘게 쌓아줍니다. 이거 어때? 모던 우드 펜스?
좀 요즘 집 같다. 아니, 왜 또 교도소 같대? 이거 어때? 아, 공동묘지. <laughs> 아, 잠깐, 공동묘지 느낌 나? 이거 어때? 부잣집 초인종 울릴 것 같은 분. 윙. 이거. 이거 어때? 부잣집 같잖아. 자, 이렇게 하고 여기서 창문. 창문 뭘로 할까?
근데 이거 커마 다 하면 도시 선택 있는 거 아니었어?
어? 도시 선택 어디서 해? 나 그럼 이거 다시 해야 돼? <laughs> 이거 일 분도 안 걸. <laughs> 야! 아니, 일 분도 안 걸린다면 지금 거의 한 시간째 만지고 있는데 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 어디서 해, 그러면? 나 다시 나가야 돼, 이거? 메인 메뉴에 이어서 새로 하기 있어야 되는데 없다고? 왜 없는 거죠? 어, 나 받은 게 이거 게임키인데? 데모 게임키? 이거 아니라고요? 어, 나 이거 주셨는데? 그 전용 키를 운영자님이 주신 건데? 야! 미친! 나 데모 깔았어! 아니, 멍청! 게임.
예열전 제대로 구웠네.
진짜 나 게임이 두 개가 있었어. 나 그러면 이거 체험판 하고 있...
자, 이제부터 세 시간 다시 시작합니다.
그럼 이제 커마부터 다시 하는 거지?
다시 커마부터 시작하는 거야?
다시 커마로 가자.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 나 배 아파. 아니, 저 운영자님이 주신 건데, 어, 나만 이상한 거 주셨나? 처음에 <laughs> 의심했는데 내가 였어.
와, 인조이 재밌겠다. 인조이 끝났나요?
아니, 아직 안 끝났어요. <laughs> 이제 진짜 시작이. <laughs> 야, 근데 왜 아무도 말 안 했어? 진짜 나만 데모 버전 받은 줄 알고 불쌍해서 얘기 안 한 거야?
카페 이름이 끼리끼리인 것부터 꺾거나 팬들이나 이걸 세 시간 동안 같이 안 말하라고 지켜봤.
<laughs> 우리 비하하지 마세요! 너도 기다렸잖아요! 갖고 왔어. 갓겜. 월드 생성. 보라 누구야? 어, 어디 갈까? 도원과 쿠친쿠 블리스베이? 받은 거고요. 도원이 강남 느낌이야? 강남 가자. 나 강남 사는 여자야. 오, 아니 근데 빌라 좋은데? 오, 들어왔다. 얘 움직이나 이렇게 하면? 아, 이렇게! 내 방 한번 구경해볼까? 어, 컴퓨터가 근데 뭐야 이게? 구형 컴퓨터. 작곡도 해? 같이 가는 동. 어, 로맨스 소설 쓰기. 로맨스 제목 내가 너와 한 동네에서 이십 년 가까이 친구로 자라온 두 남녀. 서른이 넘어도 애인이 없으면 결혼하자는 농담. 기억해? 야, 이거 무슨 드라마 아니냐? 로맨스 소설 쓰자. 우리 어렸을 때 결혼하자는 거 기억해? 하고 타닥타닥타닥. 어, 볼일도 볼 수 있어?
시원하다. 물 내려줘야지. 손 씻고. 어, 냉장고가 요리. 아, 맛있겠다. 다 먹고 싶은데 어떡하지? 핫케이크 먹을래요. 아, 이렇게. 오, 아니 근데 나 이거 사람들을 왜 즐거워하는지 알 것 같아. 인생 시뮬레이션. 재밌네.
평소에 잘 씻지도 않고 밥도 안 하는데 게임에서만큼은 다 할 수 있음.
님들, 님들 언제 씻어요? 저번에 물어보니까 누구 명절 때마다 <laughs> 씻는다고. 어머. 아니 밖에 너무 한국 같아. 어, 뭔가 우리 동네랑 비슷한데 그냥. 어, 우와! 저 학교 갈래요. 스마트폰. 가방? 가방에 아무것도 없... <laughs> 가방에 소설책밖에 없는데? 욕구 뭐야? 배고픔, 청결함, 순한, 용변, 즐거움, 사교, 인정, 활력. 아. 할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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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인사하고 싶어요. 분위기 띄우는 농담하기 <laughs> 할머니 일로. 할머니 저랑 인사해주세요. 저 이사 왔어요. 안녕하세요. 분위기 띄우는 농담. <laughs> 왜 이러는 거야? 진짜 친해지기 싫은데? 음, 이렇게 이 사람들이랑 친해지는 거구나. 잠깐 커피 하나 주세요. 저는 저 모카하고 디저트 메뉴 치즈케이크, 티라미수, 도넛, 초코 무스, 다크 초콜릿, 헉, 오믈렛, 에그 토스트까지. 음, 어? 아, 이거 그 쿨 타임 때문에 다 안 사지나 보다. 오. 아, 맛있겠다, 오믈렛. 야, 알바 팔짱 끼... 잠깐만. 기강 좀 잡아야겠다. 야, 일어나. 저기요. 팔짱 푸시라고요, 배영우씨. 나와, 배영우. <laughs> 야, 짝발에 짚고, 팔짱 끼고, 어?
Olino Swanta Gazu.
참네. 다시 나나? 저, 곡물 음료요. 캬, 역시 곡물 음료. 주스 종류가 뭐야? 야, 시끄러! 노래 개못 불러, 너. 아, 노래 그만하라고. 아, 잠깐만. 노래, 노래 못하게 아, 안 되나? 아씨. 어, 인형 뽑기다. 어! 귀여워. 나 이거 뽑아볼래. 얘 어디가 근데 자꾸?
아, 이걸 내려놔야 되는구나. 뽑아라, 뽑아라, 이거. 나이스. 뭐야, 쉬운데? 아, 진짜 개시끄러워. 아, 잠깐, 이거 제가 마시다 만 거야. 아! 그거 제가 마시다 만 거야. 아저씨, 그거 제가 마시다 만 거라고요! 그거 내가, 내 거라고! 야, 우윤석. 야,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난다고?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지? 그 다음에 옷을 갈아입어주고. 아니, 근데 이거 옷이 교복이 <laughs> 너무 끝까지 잠겨. <laughs> 북한. 일단 학교 가자. 몰래 방귀 낀 게 왜 있는 거야? <laughs> 외모 정돈하기, 모기약 뿌리기 생각하. 이거 모기도 있어, 이 게임? 그래, 빨간불 조심해야지. <laughs> 와, 근데 이거 너무 현실성이 있어서 소름 돋아. 나 이런 게임 처음 해보거든? 개쩐다. 사람들이 이래서 좋아하는구나. 학교 가자. 등교하기. 어, 나 급식 먹을 수 있나? 아! 다섯 시까지 강제 공부야. 아! 등교하기 끌 수 있다. 아, 여기서 끌 수 있어. 끌 수 있어. 게임이니까 학교 때려치고 소설가 할까? 로맨스 소설이나 집필할까봐. 그것도 드라마화, 영화화 되면 대박이잖아. 좋았어. 자, 소설 한 편 때리고 이거 마저 써야겠다. 빨리 감기. 어? 볼까? 아! 잠깐만, 이거 책 팔 수 있대. 책 어디서 파는 거지? 판매, 아! 아! 책을 한 권밖에 안 내요? 에반데. 세계수의 약속. 세계가 무너질 것이라는 신탁이 내려진다. 신탁을 받은 소년은 사실을 은폐하려는 신관들에게 목숨을 위협받고 도망치는 처지가 되고. 오, 이거 재밌겠는데? 집필해야겠다. 흥미가 생기네요. 심오하다. 자, 나 오늘 운동할래. 아, 근데 이거 약간 운동복이 감이 없다. 아니, 그 딱 달라붙는 레깅스에다가 위에 약간 크롭티 입혀줘야지 딱 달라붙는 거. 뭐야, 이게 왜 운동복이야.
오. 우와, 여기 철문 현세고증 지린다. 이 사람 왜 이래 아픈가 봐. 아프세요? 얘 왜 이래? 뭐야, 꾀병이었나봐. 오케이! 오늘 이 게임은 일단 여기까지. 끝! 네 시간이나 했어? 여러분, 네 시간 했어. 근데 인조이 재밌다. 직접 하면 더 재밌을 듯.